효니 여기 오늘 어디예요?
아, 여기는 수지 마리아 병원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여기 왜 왔어요?
여기는 저희가 임신하기 전에 저희 몸이 잘 애기 엄마랑 아빠로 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오늘 알아보려고 여러 가지 검사를 받으려고 해요, 여리랑.
오늘 뭐뭐 검사 맡아요?
오늘 저는 나팔관이 뚫려있는지 나팔관에 조영제를 넣어서 검사를 받고요. 또 저는 채혈 검사랑 또 소변 검사를 해요. 채혈 검사를 하면서 저희 각종 수치, 호르몬이랑 저희 여러 가지 수치를 검사하고 또 소변 검사를 하면서 제가 성병에 걸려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합니다. 나팔관 조영 시술은 이제 나팔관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<laughs> 아니라 <laughs> 거기서 수정이 되는데 그곳이 막혀 있으면 임신이 잘 안 된대요. 그래서 거기가 막혀 있으면 뚫어야 돼서 저희가 나팔관에 조영제를 넣는 시술을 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리의 정액 검사를 할 예정이에요. <laughs>
기분이 어때?
오늘 기분은 사실 몹시 떨려. 그리고 기대되는 마음도 있고 설레는 마음도 있는데 우선 조금 주변에 저희가 나이도 있고 해서 보면 임신이 잘 안 되는 케이스도 있고 조금 실망스러운 얘기를 듣는 분들도 많아서 기대하는 마음도 많이 있지만 약간 두렵고 떨리는 마음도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여리랑 같이 마음속으로 잘 기도하고 왔는데 검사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저희가 하나하나 밟아가야 되는 스텝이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씩 잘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 상담도 받아보고 오늘 하루 동안 또 예비 임산부로서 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검사를 받으러 들어가 볼게요. 안녕.
여보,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
이제 조영제 넣고 왔는데 막 엄청 아팠어. 진짜 여기가 막 정말 최고의 생리통 받는 느낌인데 갑자기 나팔관 조영술을 받고 와서 <laughs> 너무 생뚱맞으실까봐 나팔관 조영술이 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나팔관 조영술은 자궁각 내에 조영제를 넣어서 조영제가 잘 빠져나가는지 X선 투시기로 나팔관이 열려있는지 관찰하는 검사예요. 검사는 생리가 완전히 끝난 후에 받을 수 있습니다. 생리 후 10일 이후에는 배란기이기 때문에 생리 끝나고 2, 3일 후에 검사 받으면 돼요. 임신 상태에서는 검사를 받으실 수 없고 검사 전에 반드시 임테기로 임신을 했는지 확인합니다.
근데 완전 똥 마렵고 막 똥을 막 쌀 것 같은, 똥을 출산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배가 너무 아프면서 막 관을 쑤셔놨는데 정말 나는 오늘 사망하는 줄 알았어. 아니 근데 내가 왜 그걸 받기로 했지? <laughs> 너무 아파. 지금 온 힘이 없어. 나 여기 피 엉덩이 왼쪽에 진통제 주사 맞고 오른쪽에는 알러지 예방 주사 맞고 조영제 넣어야 되니까. 이거 봐봐. 나 오늘 막 피를 뽑아가지고 여기 막 여기 피 뽑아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. 너무 힘들고 막 내가 그것도 했어. 임테기 테스트 한 다음에 소변을 봤는데 아침을 잘 안 먹으니까 쉬가 안 마려운 거야. 근데 뒤에서 자꾸 사람이 화장실 한 개밖에 없어. 그래서 자꾸 두들겨가지고 마음은 급해서 어서 나와야 되는데 자꾸 두들기는데 먹은 건 없으니까 쉬는 안 마려운데 그래가지고 막 뒤에서 한 번 두들길 때 내가 모른 척 했는데 <laughs> 두 번 두들길 때 마음이 급해졌던 거지. 그래서 소변 검사도 마쳤어. 다음 주에 나왔는데 너무 힘들다고. 근데 떠들다 보니까 아까 진짜 배 아팠는데 조금 풀린 것 같아. <laughs> 조금 괜찮아졌어. 아, 나 진짜 근데 좀 걱정인 게 뭔지 알아? 나팔관 뚫려 있어도 걱정이고 안 뚫려 있어도 걱정이야. 첫 번째는 나팔관이 뚫려 있으면 괜히 받은 거라서 짜증나가지고 속상하고, 나팔관 막혀 있으면 나팔관이 막혀 있어서 눈물이 나올 것 같아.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응? 네, 저희 검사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. 사실 저는 그냥 들뜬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으로만 왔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처음에 제가 한 건 소변검사, 채혈검사, 그리고 나팔관이 뚫려있는지 조영제에 넣어서 검사를 해봤는데 채혈검사도 아프긴 했어요. <laughs> 정말 너무 아프긴 했는데 진짜 나팔관이 뚫려있는지 검사하는 그 검사는 너무 아프더라고요. 사실 이렇게 벌려서 거기다가 관을 이렇게 삽입을 하고 그 안에 조영제를 넣어요. 한 30초 정도 되는데 이게 관을 넣을 때도 너무 아프고 뭔가 이질감과 이물감이 너무 심했고요. 그리고 또 그 조영제를 넣었는데 정말 배가 너무 뻐근한 거예요. 제가 조금 생리통이 있긴 한데 지금 제가 느낀 강도는 여기 안에 트럭으로 자꾸 밟고 넘어가는 느낌? 그 정도의 약간 피로감이 있었고요. 그리고 딱 제가 너무 아프다고 생각한 거는 이 막 관 삽입도 힘들고 조영제 거기 투약하는 것도 힘들고 이제 내려와가지고 약간 어지럽고 끝나고 이제 한 누워있는 것까지 합하면 한 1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많이 힘들고 <laughs> 지친 마음입니다. 하지만 잘 시술을 받았고 그리고 또 조영제 투입했는데 저희 나팔관 양쪽이 잘 뚫려 있다고 해서 걱정은 너무 심하게 했는데 한시름 놓았어요. 근데 다음 주에 한번 결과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채혈검사랑 소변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준비하는 마음가짐으로 뭐 결과가 좋던 나쁘던지 간에 많은 분들이 임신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저희도 처음 시작하는 마음이니까 결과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준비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를 해서 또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어떻게 또 준비를 해나가야 되고 결과는 어떤지 잘 공개를 해드릴게요. 많이 임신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많은데 다 같이 정보도 잘 공유하고 힘내서 잘 준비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